천구백구십이 년 전투식량입니다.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네 그냥. 안녕하십니까, 진상도입니다. This is Jinsangdo. <laughs> 오늘은 드디어 올 것이 오고 말았습니다. 바로 그것은 미군 전투식량, 그것도 천구백구십이 년 전투식량입니다. What? 천구백구십이 년이니까 이십팔 년 전. 야, 근데 이걸 먹으라고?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take a close look. 와, 여기 보니까 뭐 읽을 수 있네요. 여기 meal ready to eat individual number four omelette with ham accessory pack A. 아, 이게 accessory pack A네요. 이게 이게 <laughs> 메인 메뉴이고요. 여기에 또 발열팩도 있습니다. 와, 이거 기대 이상인데? 발열팩이 들어가 있어요. 발열팩 여기 가루가 있잖아요. 넘쳐 흐르고 있네요. 이거 되려나 모르겠네. 자, 이게 이십팔 년 되는데 보통 전투식량은 상온에서 삼 년 정도가 가장 적당한 보존 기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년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이십팔 년 플러스 이 해가지고 삼십 년! 삼십 년 전의 전투식량입니다. 와, 아, 이거 먹고 배탈 나면 어떡하지? 하지마! 진상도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
와우.
자, 메인 메뉴 중에 하나, potato au gratin. 그러니까 감자 그라탕이에요. 감자 그라탕 백사십이 그램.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존 상태는 괜찮아요. 터진 거 없고. 자, 이것은 omelette with ham 백칠십 그램이라 써 있고요. 열어보겠습니다. 따다단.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발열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 안에다가 요걸 집어넣으면 돼요. 근데 들어가려는지 모르겠네. 이거 크기가 좀 안 맞는데 물을 한 여기까지만 부어주면 된대요. 여기 rock or something, 뭐 돌 아니면 뭐를 기대서 뭐 놓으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좀 병맛 같은 표현이래요. 미국 사람들은 뭐 미국식 코미디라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에 관련된 패러디나 <laughs> 재밌는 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? 전혀 뜨거워지다. <laughs> 실망이야 정말. 뭐야 이거. 안 되네요. 그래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액세서리 팩 A. 이건 뭐지? 아, 그냥 티슈네요, 티슈. 야, 보존 상태 괜찮습니다. 쓸만합니다. Refreshing toilet 물수건. <laughs> 촉촉해. 아직도 촉촉해. 야, 아까 소독 냄새는 났는데 <laughs> 야, 세상에 아직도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. 설탕. 설탕도 상태를 좀 볼까요? 다른 거 같으면 설탕을 안 열 텐데 맛을 볼까요? 음, 바로 똑같아 지금. <laughs> 매치. 이거 될까? 이거 되겠지 설마. 아니지, 이게 삼십 년 거의 이십팔 년 전인데 켜질까요 과연? 오! 야, 이거는 시클레스 껌. 이거 진짜 어렸을 때 보던 건데. 와, 딱 두 알 들어갔어, 두 알. <laughs> 바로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괜찮아요. 지금 뭐 마트에서 파는 거랑 똑같습니다. 와, 커피 프림 같아요. 맞네요. 프림. 소금이요. 맛만 볼게요, 이건. 짜네요. <laughs> 이야, 이게 언제 때 커피냐 세상에. Taste choice. 이거 분내라고 해야 되나요? 약간 곰팡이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하이! <laughs> 다 굳었네요. 저 분내가 되게 많이 났어요. 그래도 맛은 보겠습니다. 어우, 어, 발꼬락내가 나. 프림을 좀 약간 넣고 설탕 좀 넣고. 아유. <laughs> 어. 어. <coughs> 자, 아이스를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. 과연 홍차 맛은? 야, 이게 참 핫소스, 타바스코 소스. 핫소스 중에서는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 같아요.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죠. 이 핫소스 중에서는 뭐 고유 명사가 된 것 같아요. 핫소스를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타바스코 소스 달라고 하는 식으로. <laughs> 그리고 이 명칭은 멕시코의 타바스코 주에서 유래가 됐대요. 그러니까 멕시코에서 뭐 유래가 된 것 같습니다. 음, 뭐 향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맛만 살짝.
오, 괜찮아. 어, 어, 맵네. 자, 다음은 요거. 예, 글씨가 안 보이시죠? 크래커예요. 약간 눅눅한 감은 좀 있어요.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먹을 수 있으려나? 자, 맛만 한번 보겠습니다. <laughs> 오, 맛있네. 음, 알아 모르겠다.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거를 비스켓에 아, 포도잼을 많이 넣으니까 괜찮네요. <laughs> 야, 이거 큰일 났네, 이거. 탈나는 거 아니겠지? 오믈렛 에너지바입니다. 이거는 보존이 아마 잘 돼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맛을 봐야겠죠? 아이씨. <laughs> 오트밀로 된 에너지바 맛인데 끝맛은 <laughs> 비누 맛이에요. <laughs> 코코아 드링크입니다. 코코아 드링크. 뭐 상태는 괜찮습니다. 덩어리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오래되다 보니까 향이 나이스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조금만 맛볼게요. 조금만. 야, 이 초콜릿은 터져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먹을 수 있나 모르겠네요. 와, <laughs> 가루가 <laughs> 초콜릿이 가루가 <laughs> 가루가 돼 있네요. 세상에 가루가. 처음에 이 전투식량 이렇게 오픈했을 때 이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났네요. 어, 이건 <laughs> 과연 발열팩이 제대로 움직여서 뜨거워졌을까? <laughs> 궁금합니다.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. 뜨거울까? 됐어. 뜨거워. 호호호. 이게 됐네 세상에. I can believe it. 와, 어메이징. 와, 판타스틱. 와. 아이고, 이건 난리 났네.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네 그냥. 와, 이게 다 터져가지고.
난리가 났네요. 난리가 났어. 좀 씻어서 왔어요. 너무 가루가 붙어 있어가지고. 스팸 햄 있잖아요. 햄이 좀 오래돼가지고 좀 먹기 역한 맛 있잖아요. 오. 자, 다음. 이게 감자 그라탕이네요. 잠깐 이게 감자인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맞네요. 이게 감자 그라탕. 이게 omelette with ham. <laughs> Omelette with ham 냄새가 와, 남이 토해낸 그런 향이 납니다. 자, 많이는 솔직히 못 먹겠고 한 입만 딱 먹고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향이 너무. 자, 한 입만. 아. 자, 두 번째 오트밀 with ham. 이거 좀 코 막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이, 이게 오, 오트밀 with ham이 오히려 먹으니까 더 낫네요. 역한 향은 진짜 남이 그 토해내는 <laughs> 향인데 맛은 또 그렇지 않네요. 괜찮네요. 오히려. 오히려 감자 그라탕이 향은 막 괜찮은데 먹으면 막 역한데 괜찮네요. 한 입 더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알아버리겠다. 이 맛을 잘 기억해놔야지. 아, 아, 어디 술집에 갔다가 친구들 먹은 거 다 보는 느낌? <laughs> 천구백구십이 년 US MRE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잘 먹진 않고 뭐 나름대로 뭐 선방한 것 같습니다. 잘 보셨다면 아시죠? 좋아요, 구독 눌러, 눌러, 눌러. 감사합니다.